라면 먹어. 라면 먹다 가지 뭐. 짜파게티 처먹다 갈까? 라면을 먹어. 라면을 먹었어. 가자, 가자. 그래, 가자. 아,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 도도도도도도도. 아, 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 저 근데 이거 좀 그 보기 까먹었는데 도도도도도도도도도 <laughs> 보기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잠깐 안 나는 것 같은데.
사망 위험.
저 죽는다는데.
체력이 부족합니다.
저 부족하다는데.
부족합니다.
부족하다는데. 아, 도도도도도도도도. 저거를 구속을 도도도도도도도. 나 좀 살려. 도도도도도도도. 응, 살려줘. 아, 나 힐 어딨더라? F5번. 아, 도도도도도. 아이고, 저거 야.
사망 위험.
아, 사망 위험. 어떡하지? 도도도도도도. 나 좀 살려.
마격 주의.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이고, 주민 만피 된다. <laughs> 깜빡했다이. 아, 쪼리나. 아, 쪼리나에서 절었어. 아, 나 쪼리나. 쪼리면 쪼린다 카든가. 나 쪼리나. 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특성 좀 바꿔도 되냐고요? 빨리 지금 갔다 오세요. 지금 이 한 마리밖에 없을 때 지금 나가. <laughs> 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미츠님 저거 얼더 패스 해주실 거임? 안 해봤으면 그냥 갈게. 도도도도도. 전투 중이래. 왜? 왜 전투 중이지? 아닌데. 잠깐만, 우리 먼저 지나가야 돼. 우리 먼저 가야지. 빨리 와. 지나와, 지나와. 도적은 알아서 올 거야. 지나오세요, 지나오세요. 지나오시고 나서. 네, 저 걸렸네요. <laughs> 나 죽을게. 미안해. 나 왜 나만 걸렸어?
마격 주의.
아, 아니다. 이거 냥꾼이 먼저 지나가는 거잖아. 내 생각에 저 사람들 다 전투 걸림. 내려봐. 내려서 타봐. 내려서 다시 말 타봐. 나만 걸렸어? 냥꾼이 원래 먼저 지나가는 거 아니야?
아닌가? 지금 다들 말 타짐? 아, 갑자기 저 올 것 같은데. 님들 다 말 타짐? 나 죽어. 살려주세요. 저 큰일 났어요. 너무 아파요.
사망 위험.
아, 어떡하면 안 죽지? 아, 나 괜히 왔나봐. 감사합니다. 살려. <laughs> 못하겠다. 어떡하지? <laughs> 아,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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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뭐야, 저거. 이 차는 이제 제 차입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이 차는 이제
재밌는 거 되게 많다.
바닥은 피해야죠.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바닥은 피해야죠.
와, 나 근데 너무 아프다. 장난 아니다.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팔 수 있는 겁니다.
바닥은 피해야죠.
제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체력이 부족합니다.
게임이 한창 진행 중인 컴퓨터의 전원을 순간적으로 꺼봤습니다.
아, 쟤 왜 저기서 또 저러냐.
바닥은 피해야죠.
아,
난폭하게 변해버린 겁니다.
직조가에는 압구정 미꾸라지, 목포 세발낙지 같은 대박을 터뜨렸다는 세발 미꾸라지.
돌겠네.
에는
도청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께 한마디를 올린다면
바닥은 피해야죠.
빵꾸똥꾸 나오는 거 아니야?
존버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말씀 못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존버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존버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말씀 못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존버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서울시내는 지금 현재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죄송해요, 신기님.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저도 이렇게 아픈지 몰랐어요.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팔 수 있는 겁니다.
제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차단해야죠. 차단해야죠. 차단해야죠.
감사드립니다.
<laughs> 재밌다.
바닥은 피해야죠.
난 저게 오늘 들은 것 중에 그게 제일 좋았어.
차단해야죠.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바닥은 피해야죠.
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차단해야죠.
감사합니다. 제가 바람 되게 좋아하거든요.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2K 밖에 못했냐고? 와, 쉣.
와.
아, 나 발 묶임. 자축 어딨는데? 자축 신축.
낙엽 주의.
이거 매 쫄 무리마다 고난인데?
차단해야죠. 위험합니다.
알지, 알지, 알지.
사망 위험.
아, 따그라.
안 속네.
가운데. 큰일 났네. 이거 매 쫄마다 아프게 생겼는데? 어떡하면 좋지? 아파, 이 자식들아! 너무 아프잖아, 미친.
아! 나이스. <laughs> 정답은 어디죠? 찾았나요? 못 찾았나요? 나무, 나무, 꽃, 테두리인가? 꽃 색깔 있는 거? 여긴가? 몰라. <laughs> 뭐야, 이번에.
차단해야죠.
미끼를 언제 던지시고
아, 황정민이다. 황정민 좋아.
미끼를 한 사람, 미끼를 한 사람.
미끼를 물어본 그시요, 이.
나는
Oh my god.
감정이
Oh my god.
대답을 하다가 대가리를 까닥을 해.
쪽 포도함 버스도 필요하고.
아, 어디요? 침 먹었어?
무엇이 중요하냐?
무엇이 중언니.
무엇이 중요하냐고. 무엇이
어디서 만났고 무엇을 했는가?
오, 무서워.
흔들리지 말아요.
아, 미친.
그놈들 한 네 딸 애비가 세 번 올 것이야.
<laughs> 여긴가?
한 번 남았어.
도내에서 소리 지르는 거랑.
바닥은 피해야죠.
아!
바닥은 피해야죠.
나 다 컸다고?
바닥은 피해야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어떻게 피하는 건데? 뭐 안 보인다.
바닥은 피해야죠.
내가 왜 다 컸어? 무서운 것도 보고? 혀채찍질 원래 그냥 맞는 거예요?
바닥은 피해야죠.
그냥 아픈 거 참아야 돼요? 못 참겠어요.
바닥은 피해야죠.
참아야 돼요? 아, 이렇게 아팠어?
참지 말라고요? 도망가라고요?
차단해야죠.
아, 또 교만이랑 같이 왔어. 도망가는 거라고, 혓바닥? 그 발이 느리면 어떡해요? 우리 저기 길 어디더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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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경로에서 빠지세요.
우리 중에 다른 애가 있어. 꽃.
경로에서 빠지세요.
어떡해, 나 때문에 죽은 거야? 그럴 리가 있겠나.
경로에서 빠지세요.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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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경로에서 빠지세요.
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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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없는 거, 색깔 없는 거, 색깔 없는 거.
경로에서 빠지세요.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데려가, 데려가.
쫓아 쫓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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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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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구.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laughs>
경로에서 빠지세요.
모형탑. 순간 모형탑 타고 갔다 왔다. 저거 테두리 없는 아니야. 뭘까? 색깔 있는 나뭇잎.
빠지세요.
응, 보스. <laughs> 빨리 빨리 빨리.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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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아, 저거 여우가 있어. 됐다. 아, 힘들었다. <laughs> 순간 모형탑 타러 갔다 온. 아니, 저 깡통이 맞았는데 또 뭘로 또 때렸지 내가. 뭐 심판 때렸나? 뭐 때린. <laughs> 아, 나도 순간 내가 모형탑 타는 줄 알았어. 아, 너무 웃겨가지고. 저거 뒤에 것까지 데리고 올 테니까 요 녀석 절 좀 쳐주세요. 그래도 되는 건가? 모르겠다. 한번 해볼게. 요즘엔 그렇게 안 하던데, 그지? 옛날 스타일 아니야, 이거? 엄마, 난 몰라. 그냥 해보고 싶었어. 온디?
차단해야죠.
난 몰라.
공격하거나 도망가세요.
어떡하지? 잠깐만. 잠깐, 나 조졌다!
차단해야죠.
조졌다. 쟤네 무슨 이상한.
사방.
내가 빡겼어. 괜찮아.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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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차단해야죠. 도망가세요. 폭폭폭.
죽어도 코앞이잖아? 우린 할 수 있어. 차단, 차단.
사방.
아, 차단 셌다. 어떡하지, 이거? 이제 나 저거 없는데. 아, 해제 나이스.
사망 위험.
위험해, 위험해.
차단해야죠.
아, 나 좀 잘한 듯. <laughs> 아, 살았어. 아무도 안 죽었어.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았어. 자네들을 내 믿었네. 아주 좋았어. 저 새 안 잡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안 잡아요? 아, 이거 재수 없으면, 아, 저렇게 하면 안 돼.
차단, 차단해야죠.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차단, 차단해야죠.
그러면은 저거 교만 전에도 저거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또? 아, 일로 가면 또 저 새 애들 하는 거 아니야? 새 어딨어? 새 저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어! 위험해. 아, 삼촌 죽는다. 아, 조졌다. 삼촌도 죽고 새도 오게 생겼어. 어떡하지? 어떡해! 새도! <laughs> 망했어! 응, 보스. 안 돼!
마격 주의.
아, 아. 아니, 내 잘못이야. 내 잘못이야. 내 잘못일세. 아, 파리가 좀 싫어가지고. 미안해. 아, 애드 났다. 조졌다. 나 뛰어내릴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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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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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 밑에 누구 있는 줄 알았어. 저 파리 애드 되기 전에 갈 수 있을까? 와, 가자. 째자, 째자. 두누리 모르라고? 아, 두누리 몰았다 죽을까봐 그랬지. 내가 바닥에 조금 닿게 해줄게. 아, 안 되겠다. 피바닥이. <laughs> 내가 또 내 손으로 돌을 깨먹을 건가? 내가 내 손으로 돌을 깨먹을 것인가? 근데 두물이 멀었다가 나 왠지 죽을 것 같았어.
차단, 차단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이거 해도 안 되죠? 젠장. 아까 그 파리를 잡았어야 되네! 아, 아까 그 파리를 잡았으면 딱 됐는데. 아, 근데 파리가 왜 이렇게 싫지? 알겠어. 파리를 안 잡아서 그래. 아, 근데 파리가 힘들더라고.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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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이 양아치 파리들. 실수만 안 하면 되겠지?
응, 보스.
우리 흡수 바로 그냥 짤 봐요.
체력이 부족합니다.
살려주세요.
바닥은 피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닥은 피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짝꿍과 떨어지세요. 잡으세요. 바닥은 피해야죠. 짝꿍과 떨어지세요.
페퍼 뛰어.
차단, 차단해야죠.
아, 손가락 아파. 예! 아, 나 힘들었다. 아, 너무 아픈데? 템렙이 너무 낮아서. 경화 땐 진짜. 템 다 나오고. 휴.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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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아, 따 어렵다. 주차 단수 확인. 오케이. 얘는 여기에 일단은 올라가 있어. 화났네. 화났네. 분명히 돌았는데. 사매먹님 닉네임 뭐야, 뭐야. 그게 뭐야. 아, 근데 주말에는 저녁 방송 안 할라봐. 안 할까봐. 주말에 저녁에 재밌는 거 너무 많이 해, TV 재밌는 게 너무 많이 해가지고.